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박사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릴 구문은 there 플러스 비동사 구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흔히 there is, there are, there was, there were 여러분들 그렇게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there 플러스 비동사는 there가 주어가 아니므로 there 플러스 비동사 다음에 나오는 명사, 그러니까 비동사 다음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이므로 그 명사의 인칭과 수에 따라서 비동사를 결정해야 한다. 흔히 우리들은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정확하게 설명해 드릴 것은 왜 there라는 단어가 문두로 도치되어 있느냐, 왜 there라는 단어가 문두에 놓여 있느냐, 그것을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영어는 구정보가 먼저 나오고 신정보는 뒤에 나온다. 왜 그런가? 그 사실을 설명하면서 there 비동사 구문을 정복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중학교 일 학년 교과서에 일 년은 네 계절이 있다라는 문장이 나옵니다. 그걸 영어로 해볼까요? Four seasons, 네 계절이 are there. 일 년에는 in a year 이렇게 나오죠. 자, 다시 네 계절이 four seasons are there in a year 이 문장입니다. 자, 네 계절이 있다 일 년에는. 여러분, 있다 할 때는 비동사와 there가 거의 붙여 쓰고 있습니다. 왜 비동사가 있다 할 때는 there를 쓸까요? 자, 그들의 문화는 상업 장사 문화라겠습니다. 상업 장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장소입니다. 농사를 짓고 있는 우리의 문화는 시간이 중요했습니다. 씨 뿌릴 때 뿌려야 되고 물 댈 시간에 물을 대줘야 하고 수확을 할 때는 정확한 시기에 수확을 해야만이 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생활을 영위해 갔을 겁니다. 그런데 장사를 하는 사람들은 장소가 있어야만이 그네들은 많은 물건을 팔고 또 좋은 장소가 있어야만이 더 많은 물건, 더 많은 사람들과 접촉해서 자기들이 생각하는 돈을 많이 벌게 되겠죠. 그래서 상업 장사 문화에서는 절대적으로 장소가 중요했습니다. 그러니까 있다일 때는 장소가 반드시 장소에 반드시 있겠죠. 여러분들 지금 우리 어디에 있습니까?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에 있습니까? 네, 저는 전라남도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에 있습니까? 네, 저는 이 교실에 있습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장소를 나타내는 대표 단어는 there와 here입니다. 그런데 here는 여기라는 것이기 때문에 다 알고 있으니까 더 넓은 here를, here 말고 here를 제외하고 더 많은 장소를 대표하는 단어가 there입니다. 우리 거기서 만나, 우리 어디에서 만나, 다 there 있죠. 그래서 비동사가 있다의 의미일 때는 반드시 비동사와 there를 결합시켰던 거죠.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there는 부사입니다. 부사는 강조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다시 설명드립니다. 여러분, I'm very kind. I'm very kind. Very, very라는 단어가 부사죠. 매우 친절하다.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영어에서 거의 모든 부사는 강조입니다. 그러니까 there라고 하는 이 부사도 강조하기 위해서 문장 중간에 있다가 문두로 도치되어 나갑니다. 그러니까 there라는 단어가 문두에 놓이게 되죠. 그러면 영어에서 부사는 동사를 수식한다고 배웠죠. 그러기 때문에 there라는 부사가 are라고 하는 동사를 수식하기 위해서 there are, there are 이렇게 there 뒤에 비동사를 데리고 간 거죠. 그 다음에 four seasons in a year 이렇게 쓰시면 된 겁니다. 여러분 이해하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원래는 four seasons are there in a year 원래 이 문장이었습니다만은 there라는 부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there, 그 다음에 부사는 동사를 수식하니까 동사를 자기 옆으로 데려가서 are four seasons in a year 이렇게 쓰셨던 겁니다. 여러분 이해하시겠습니까? 이게 바로 there are, there is, there were, there was의 탄생입니다. 이제 아시겠죠? 그 다음에 한 가지 꼭 유념해야 할 것은 there라고 하는 단어는 원래의 뜻이 거기에라는 뜻입니다. 우리 거기서 만나. 여러분들. 그렇다면 거기라는 말을 했기 때문에 거기가 어딘지 다 알겠죠. 그래서 거기란 말은 너도 알고 나도 아니까 바로 구정보입니다. 영어는 반드시 구정보가 먼저 나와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논리전개상 일관성 있게, 다시 말씀드리면 상대방과 상대방과 대화를 이끌어가는데 논리적이고 일관성을 유지하려면 이미 서로 알고 있는 것부터 말을 해야만이 서로 편안한 자세에서 새로운 개념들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흔히 우리 여러분들 처음 만난 사람이라든지 가까운 사람들 처음 만날 때 오, 오늘 날씨 참 좋은데요. 오늘 날씨 많이 포근해졌는데요. 여러분 이런 말 하죠. 왜 그럽니까? 날씨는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있는 구정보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새로운 개념을 말하기 전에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있는 구정보를 말함으로써 일관성 있고 논리전개가 편하게 해나가도록 이렇게 구정보를 먼저 쓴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새로운 정보를 먼저 써버리면 논리 전개, 논리 전개에 있어서 새로운 것이 머릿속에 들어오니까 상당히 혼란스럽고 받아들이기가 힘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정보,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있는 구정보를 먼저 쓴 다음에 신정보를 쓰자. 자, 그렇다면 there 구정보입니다. 그래서 there are 구정보를 쓰시고 four seasons 신정보가 나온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there라는 단어는 구정보다 그리고 신정보가 나온다. 그렇다면 이 문장은 옳은 문장일까요? 틀린 문장일까요? There are three cats in an office. There are three cats in an office. 음, 아주 좋은 문장이죠. There 있다. Three cats, 세 마리 고양이가 in an office, 사무실에. 너무나도 좋은 문장이죠. 원래 이 문장은 어떤 문장입니까? Three cats are there in an office. 아주 뭐 좋은 문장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문장을 한번 해볼까요? There is the computer on the desk. 다시 There is the computer on the desk. 이 문장은 틀린 문장입니다. There가 구정보지요. The computer, the computer도 구정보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the는 정관사입니다. 정자는 정해진 겁니다. 그러니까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있을 때 the를 쓴 겁니다. Open the door. 여러분 들어보셨죠? 이때 the를 쓴 이유는 문을 열어야 할 때 그 문은 수천 개 중에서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있는 문입니다. 그러니까 the입니다. 그래서 the는 정관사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there라는 단어가 문장 제일 앞에 있을 때는 the는 결코 쓸 수 없는 거죠. 자, 다시 There is a 다시 There is a computer on the desk. 이렇게 쓰셔야지. There is the computer on the desk. 이렇게 쓰면 틀린 문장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영어는 구정보가 먼저 나오고 새로운 정보가 나중에 나옵니다. 여러분 정확하게 이해하시겠죠? 그게 바로 there is, there are 문장의 탄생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은 것은 영어는 구정보가 먼저고 신정보가 나중에 나겠죠. 그렇다면 여러분 구정보가 중요합니까? 신정보가 중요합니까? 당연히 새로운 정보가 중요하죠. 그래서 새로운 정보는 문장 뒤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반 영어를 읽으신 여러분들, 혹은 공무원을 준비하고 계신 여러분들, 그리고 수능을 준비하고 계시는 고등학생, 중학생 여러분 영어 학습자들은 앞으로 독해를 하실 때 문장 가운데에서부터 문장 뒤쪽을 잘 보셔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문장 가운데에서 문장 뒤쪽에 새로운 정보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재 수능에 듣기는 여러분 열일곱 문제지요. 그 열일곱 문제 중에서 평균 열다섯 문제가 문장 마지막 쪽에 정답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문장 마지막이 신정보니까요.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자, 정확하게 그리고 자세히 설명해 드렸으니까 there be 동사 구문을 정확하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안박사 영어연구소에서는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질문 많이 주시고 또 자료를 요청할 거 있으면 서슴지 마시고 자료를 요청해 주시면 저희들은 신속하게 질문에 답변해 드리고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해 주십시오.